그럼 남성분이 좀 팁 좀 주나요?
어, 아니, 팁은 아니고 뭐 그런 거 없는데 그냥 뭐 제가 즐겁습니다. 여기는 헌, 여기는 헌팅 금지입니다.
아, 아, 소주는 술에 취하지만 와인은 너한테 취한다.
<laughs> 네. 아, 그거는 비용이 좀 많이 들 것 같습니다. 그거는 보관 방법 이런 것도 그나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믈리에 이도경입니다.
도영쌤, 이제 날이 좀 많이 추워졌어요.
네. 네, 전, 전 너무 좋은 날씨.
와인은 여름에 더 많이 팔려요?
네.
아니면 겨울에 더 많이 팔려요?
여름엔 맥주죠. <laughs> 아무래도 와인이 어려워요, 여름엔. 양식도 잘 안 먹게 되고 사람들이. 더워도 고깃집 가서 고기는 구워 먹는데 이상하게 여름에는 양식을 잘 안 먹고 와인도 잘 안 드시더라고요. 아마 찬바람이 나면 와인이 생각나시는 것 같아요.
찬바람이 생각나면은 호빵이 <laughs> 생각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호빵. 어, 그러네요.
아.
<laughs> 호빵 먹고 싶다. <laughs> 맛있겠네.
뭔가 연말은 괜히 와인과 좀 어울리잖아요.
네, 그렇죠.
이 여성분들을 이제 많은 커플들이 만들어주려고 와인을 flirting의 기술로 쓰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공략해야 돼요. 네.
아직도 와인을 flirting의 기술 많이 쓰나요?
저 여기서 소개팅 하, 하, 하시고 잘 돼가지고 커플 됐다고 다시 오셔서 그런 손님도 있었고요. 커플도 있었고. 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결혼하신다고 고맙다고 오신 분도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만남 장소로도 많이 오시고.
소개팅 할 때는 뭔가 그래도 센스 있게 좀 서비스 같은 거 해주시나요?
아, 그럼요. 저 딱 눈치 봐가지고 아, 뭔가 이 남자분이 잘 보이고 싶다 하시면 저 그걸 맞춰서 잘 해드립니다.
그럼 남성분이 좀 팁 좀 주나요?
어, 아니, 팁은 아니고 뭐 그런 거 없는데 그냥 뭐 제가 즐겁습니다. <laughs> 그게 팁이죠.
음, 오늘 주제는 와인으로 flirting하는 방법인데 이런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다.
<laughs> 음. 어떤 분들인가요?
자, 일 번 첫 데이트로 여기 들쭈라를 선택하고 싶은 이들.
네. 음. 음.
두 번째, 생일 파티를 왔었었는데 도경쌤이 여자들에게 인기 많은 것이 부러운 이들.
네. 아, 그거는 뭐, 예, 제가 수업을 많이 하는, 수업의 팔십 퍼센트가 여성분들입니다. <laughs>
세 번째, 소주 가격이 많이 올라 이 금액이면 와인을 선택하자라고 생각하는 이들.
음. 맞아요. 저희 와인 비싸지 않습니다. 예전에.
네 번째, 이번 크리스마스에 싱글을 벗어날 확률이 매우 적으신 분들.
아, 그거는 다른, 다른 모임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 헌, 여기는 헌팅 금지입니다.
아, 아,
<laughs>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와인이 좀 있나요?
평균적으로는, 예, 있, 있더라고요. 보니까 뭐 사람마다 취향이 되게 중요하긴 한데
주로 그런 와인은 어떤 와인들인가요?
대부분 처음에는 초보자분들 약간 달달한 와인들, 그 다음에 약간 레이블이 이쁜 애, 이쁘고 애들, 예, 이런 것들이 시각적으로나 이제 맛적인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요 앞에 나와 있는 와인들은 여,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와인을 갖고 있는 건가요?
네, 뭐 저도 한 번씩 먹어보면 맛있더라고요.
간략하게 그럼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프랑스 샹파뉴 지역에서만 생산된 포도로 만든 샹파뉴만의 전통적으로 방식으로 만든 샹파뉴. 다들 이제 알고 계신 샴페인. 근데 이거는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이든 뭐 많이 안 드셨던 분이든 뭐 샴페인에서 싫어하시는 분은 없으니까요. 예. 그다음에 특별한 날 오픈하기도 너무 좋고. 아, 예.
저거는 일반인들이 오픈할 때 괜찮나요?
아, 안 됩니다. 이거 좀 어려워요. 예. 소리가 좀 많이 나고 어려, 오픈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마시게 된 비용이 얼마인지 혹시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십만 원.
십만 원.
예.
잔을 한다면 어떤 잔에 하면 가장 잘 어울릴까요?
어, 이 잔은 닦기 좀 어렵다고 하신 이 기포가 쫙 이제 한 줄로 쫙 올라오는 효과가 있어요. 기포를 지켜보고 있으면 앞에 있는 분들이 더 이쁘거나 멋있어 보인다는 효과도 있고, 귀로 소리도 듣고,
요거 맛은 어떤 맛이 좀 강한가요?
처음에 약간 산도도 좋고 뒤에 약간 갓 구운 빵 냄새 약간 맛도 나면서 가성비가 좋은 샴페인 중에 하나입니다. 예, 샴.
남성분들 좀 주목하면 좋을 수 있는 와인인가요?
어, 예, 그럼요. 이걸 일단은 예쁘잖아요. 예, 뭐가 확 튀고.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샴페인 하나 오픈할 때 다들 약간 센스 있다고 남자분이 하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또 이거 먹었을 때 이 기포나 이런 거가 되게 사람 기분 좋게 해줘요. 성공할 확률이 높죠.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와인 소개해 주시면.
두 번째는 많이들 알고 계신 모스카토 다스티. 모스카토 와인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모스카토가 예를 들면 그냥 맥주라는 건가요?
아, 실망. <laughs> 모스카토는 포도 품종 이름입니다. 그다음에 다스티에서 아스티는 이탈리아 북부 피에몬테주의 아스티라는 그 지역에서 나온, 이건 달콤해서 달달한 디저트 같은 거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요건 어떤 잔에 하면 어울릴까요?
음, 요 잔이랑 드시면 좋죠. 네.
요거는 가격이 혹시 얼마나 되나요?
어, 요거는 저희 오만 원.
오늘 만난 소개팅한 여성이 마음에 마음에 들면 왼쪽에 있는 <laughs> 샴페인을 하고 적당히 좀 약간 더 만나봐야겠다면 요 와인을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음. 어, 어, 그쵸. 샴페인은 처음에 약간 부담되실 수도 있어요.
그럼 다음 와인 한번 보여주세요.
내시면 비밀 병기 같은 거. 이 모스카토를 생산하는 피에몬테 지역의 와인인데 얘도 달콤한데 얘는 레드입니다. 레드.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이나 싫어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초보자나 이걸 줬을 때 이거는 다 이거 뭐예요? 이거 마, 너무 맛있네요. 그 베리 향이 되게 많이 나는 레드 계열의 달콤한 디저트 와인. 이거는 시각적인 것도 먹고 들어갔어요. 요건 제가 손님들한테 추천해드렸을 때 너무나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는 브라키토라는 품종입니다. 브라키토.
페어링하는 안주는 어떤 게?
얘가 딸기 향이 나기 때문에 베리류의 그런, 그런 케이크들 그런 거 잘 어울려요.
들쭈라에 케이크 안 팔잖아요.
연말에는 디저트를 케이크를 좀 저희가 다른 데서 좀 맛있는 데 주문 받아가지고 저희가 드리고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일 차로 다른 데서 드시고 와서 이 차로 이 가볍게 드시는 와인들인가요?
샴페인은 언제 먹어도 맛있고, 예, 식전에 먹어도 식중에 먹어도 식후에도 맛있고, 근데 얘네들은 식후주, 예, 디저트 와인. 이 차에 오셔가지고 또 와인을 또 많이 잘 많이 드시기도 하거든요. 예, 필 받아서 더 비싼 거 시키기도 하고. <laughs>
얘도 와인잔 하나 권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요건 또 차갑게 해서 드셔야 돼요. 얘도 약간의 기포가 있어서 요 잔. 네, 요 잔에 드시면 색깔이 너무 되게 엄청 예뻐요.
저 이게 약간 번외 질문이긴 한데 요런 거 따를, 따를 때 와인잔에 어느 정도의 와인을 따라줘야 되나요?
네. 원래 swirling하기 적당한 양까지 따라야 하는데 이런 스파클링 잔은 삼분의 이 정도까지 따르셔야 돼요. 근데 일반 와인잔 한 요 정도까지만 따라주시면 좋죠.
음,
색깔이나 이런 것들 기포를 봐야 하기 때문에 어, 얘는 좀 많이 따르셔요.
좀 많이 따라주긴 하네요. 아, 정없다고 더 달라고 막 와인, <laughs> 와인 막 끝에까지 막 해달라는 분들 있잖아요.
아, 여기 찰랑찰랑 어, 그건 이제 흘러 넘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놓으니까 좀 되게 이쁜 것 같은데요?
어, 그러네요.
잔이랑 같이 놓으니까.
네, 첫 번째 볼 때, 두 번째 볼 때, 세 번째 볼 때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거는 독일의 리슬링이라는 품종으로 만든 화이트 와인. 음식과 페어링 하기도 너무 좋고 집에서 그냥 배달 음식 시켜서 같이 드셔도 맛있는, 우리나라 음식이랑 또 페어링이 잘 되는 품종이 리슬, 리슬링이거든요. 얘는 약간의 당분이 있으면서도 마지막은 드라이하게 끝나서 식전에 먹어도 좋은 와인.
얘는 가격이 어느 정도? 육만 원.
육만 원이고, 예, 육만 원.
제가 제일 비싸네요, 제가.
어, 샴페인 비싸죠, 아무래도. 예.
어...
얘도 같은 화이트 와인잔 추천드리긴 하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닦기 힘든 와인.
예, 닦기 힘든 와인잔의 약간 작은 버전이에요.
입에 달 때 다 다른가요?
어, 그거 술 못 하시는 피디님이 어떻게 그걸 아셨지? <laughs> 이게 입술에 닿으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는 게 있고, 아무래도 여기가 엄청 얇으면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입술에 다, 닿을랑말랑하면서 그냥 와인이 바로 입으로 들어오는 효과가 있어요. 얇으면 얇을수록 좋다는 게 이렇게 드셔보시면 알아요.
생각했었던 것보다 와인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음. 근데 뭐 저희는 삼만 구천 원부터 쭉 있어요.
와인을 집에서 하-, 먹는 이유가 싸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서 우리가 와인을 밖에서 먹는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십만 원 정도 생각하잖아요.
네.
소주 가격이 많이 올라 이 금액이면 와인을 선택하지라고 하는 거에 좀 부합하는 것 같아서.
음. 음. 둘이서 오셔가지고 와인 한 병 드셔도 음식 두 개씩 치셔도 또 배부르게 드실 수 있고, 그 집에서 치우고 뭐 하는 것보다 그냥 여기 와서 드시는 게 더 편해요. 저희가 다 치워드립니다. 와인도 제가 서비스 다 해드리고.
와인을 이런 크리스마스나 특별한 날에 좀 많이 마시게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손님들 얘기 들으면 약간 추워지고 특별한 날 와인을 먹어야겠다는 게 약간 그런 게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찬바람이 이렇게 불고 그다음에 크리스마스나 뭐 생일 이런 때 오셔서 와인을 드시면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은 와인, 사람, 음식 세 가지가 예, 와사음이 맞아야죠. 와인은 천천히 먹는 술이기 때문에 대화도 더 많이 오고 가게 되고 앞에 있는 사람을 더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서로를 알게 되는 좀 좋은 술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번에 기획하면서 되게 닭살 돋는 멘트를 하나 갖고 왔는데, 소주는 술에 취하지만 와인은 너한테 취한다.
<laughs> 네. 아, 여기서 많이 안 들어본 것 같긴 한데 <laughs> 신박한데.
와인을 계속 마시다 보면, 여성분들이 계속 많이 마시다 보면 앞에 있는 남성분이 차은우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아, 차은우까지는, 아, 차은우까지 하려면 몇백만 원짜리 와인 먹어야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많이 먹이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요? 아니면은 금액을 비싼 걸 먹여야지 중요한 거예요?
아, 음, 근데 비싼 거 먹으면 되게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은 차은우처럼 느낄 수도 있죠.
여성분들이 와인에 더 쉽게 취하는 이유가 있나요?
음. 제대로 분석해보면 여성들이 더 섬세한 걸 많이 느끼시니까 이런 기포가 있는 것들 더, 더 빨리 느끼시고 남성분들보다, 그 다음에 색이나 이런 외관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을 감각적인 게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 여성분들이 많이 사가는 것도 남성분들에 비해서 잘 자극하는 것들이 이런 와인들이죠. 왜냐면 병마다 다 다르니까 또 이야기도 있고.
몇 개를, 몇 개를 마셔야 됩니까, 그럼?
그러게요. 많이 먹어야 할 것 같은데.
저희가 가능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실험 카메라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음.
몇 잔을 마셔야지 앞에 있는 분들이 점점 어떻게 보이나.
음. 아, 그거는 비용이 좀 많이 들 것 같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혹시나 저희가 <laughs> 잘 되면. <laughs>
여성의 마음을 녹일 수 있는 와인? 요걸로 좀 정리를 좀 해주신다면.
저희가 이십 대부터 막 어떨 땐 오십 대 커플가 다 오시더라고요. 와인은 같이 즐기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예.
저도 지금의 와이프를 와인을 먹다가 같이 먹으면서 만난 것 같고, 와인을 좀 더 공부하고 그다음에 와인을 더 알, 아시면 이성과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요? 와인도 와인이지만 진심이 중요하고요. 거기에 와인이 더 첨가가 되면 그 진심이 더 빛을 발해서 그 앞에 상대가 더 멋있어 보이고 이뻐지지 않, 더 좋은 날이 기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소주는 진로, <laughs> 와인은 진심. <laughs> 또 저는 연말이 또 잘 돼야지 연초를 잘 버틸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와주세요.
근데 연말에는 예약 안 하면 거의 자리 없을 수도 있죠.
네. 음, 예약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지 저도 더 챙겨드리고 자리도 더 미리 세팅도 해놔놓고.
알겠습니다. 사람들한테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되는 주제는 아닌 것 같아요. 와인이라는 게 살아가면서 약간의 자기의 취미 활동이었는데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랑 가까워지는 저는 와슨트 채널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와인과 함께하는 연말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